하마는 엉뚱해. 글 허은실, 그림 윤정주, 웅진주니어. 하마는 엉뚱해. 하마는 엉뚱해. 뒷모습이 엉뚱해. 커다란 엉덩이에 조그만 꼬리. 뒤뚱뒤뚱 걸으면 엉덩이가 실룩실룩 들썩들썩. 하마는 엉뚱해. 앞모습이 엉뚱해. 커다란 얼굴에 커다란 입. 하지만 눈, 코, 귀는 얼마나 작고 앙증맞다고. 그아! 우와! 커다란 수박 5통은 들어가겠다. 하마야, 너 하품하니? 아니야, 아니야. 졸려서 하품한 게 아니야. 우리 아기한테 다가오지 말라고 겁주는 거야. 입이 큰 하마가 힘도 센 법. 어디 누구 입이 큰가 한번 대볼래? 하늘에선 햇볕이 쨍쨍, 땅에서는 김이 모락모락, 하마 몸에선 붉은 땀이 송골송골. 어? 하마는 땀 색깔도 엉뚱하네. 응, 내 땀은 보통 땀하고는 다르거든. 햇볕에 피부가 쩍쩍 갈라지지 말라고 몸에서 끈적끈적한 기름이 나오는 거야. 또 몸에 난 상처도 금방 낫게 해준다고. 붕당, 붕당. 더울 땐 시원한 물이 최고지. 어? 하마가 어딨지? 작은 화산 2개가 뻥뻥. 시원한 분수쇼. 푸쉬. 이번엔 물속 발레 보여줄까? 발끝을 세우고 살금살금 걷다가 백조처럼 우아하게 풀쩍. 쌩쌩 도는 팽이처럼 빙그르르 휘리릭. 다음엔 물속 달리기야. 내 다리를 휘휘 저으며 뽁뽁뽁뽁뽁뽁뽁뽁. 물속에서도 달릴 수 있는 건 나뿐이야. 꾸룩꾸룩 뱃속이 이상하네. 꼬리를 빳빳이 세우고 휘리릭 휘리릭. 똥아 멀리 멀리 퍼져라. 우에, 너랑 밥 먹으면 밥맛이 뚝 떨어지겠다. 무슨 소리야? 내 똥이 얼마나 훌륭한데. 말캉말캉 내 똥 먹고 문실문실 풀이 자라고 몰캉몰캉 내 똥 먹고 무럭무럭 물고기가 자라지.
물배 동동 찰배 동동 둥글둥글 하마 동동. 하마는 엉뚱해. 물속에서도 잠을 자. 서로서로 머리를 등에 베고 옹기종기 사이좋게 쿨쿨쿨. 어둑어둑 해가 지고 하나둘 별이 뜨면 얘들아 일어나 밥 먹으러 가야지. 가파른 언덕도 단숨에 쿵쿵쿵쿵쿵. 맛 좋은 풀을 찾아 초원으로 초원으로. 입을 땅에 대고 싹둑싹둑 썩둑썩둑. 한 입 가득 넣고 어적어적 우적우적. 하마들이 우글우글 있던 자리엔 풀 한 포기도 안 남아. 하마야, 너 또 어디 가니? 아휴, 아까 자고 또 자니? 하마는 엉뚱해. 정말 엉뚱해. 끝.